안녕하세요, 자갈입니다. 오늘은 완전 탄성 충돌 후 최대 높이라는 것에 대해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증명은 지난번이랑 비슷하게 문제 상황이 주어져 있고 그 문제 상황의 문제를 이제 푸는 거를 증명하는 그런 동영상이 될 것 같고요. 이번 증명은 좀 원래 짧게 해도 상관없지만 뭔가 계속 적다 보니까 내용이 길어져 가지고 세 번의 동영상으로 나눠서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동영상인 오늘은 비탄성 충돌과 완전탄성 충돌, 그 다음에 완전탄성 충돌을 할 때 나중속도 이 두 개를 구해보는 걸로 하고, 문제 상황은 이번 동영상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다음 동영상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 문제 상황을 직접적으로 이제 파헤쳐 보도록 하려고 이제 완전 탄성 충돌을 할 때 최대 높이를 이렇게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세 번째 동영상에서는 물질의 질량에 따른 최대 높이로 세 가지 동영상으로 이제 이 문제를 증명해 보고, 그리고 이 마지막 동영상에서는 아마 그래프를 써가지고 이제 최대 높이를 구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문제 상황은 제가 다음 이 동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읽으실 분은 읽으셔도 상관없는데 지금 필요 없어요. 네, 지금 <laughs> 필요 없어가지고 이번 포스팅에서는 그냥 완전 탄성 충돌을 할 때 나중 속도를 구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탄성 충돌과 완전 탄성 충돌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비탄성 충돌과 완전 탄성 충돌, 이건 제가 다 적어 놓은 겁니다. 어디서 퍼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두 물체가 충돌하면 운동량 보존 법칙을 성립하여 두 물체의 속도가 변한다. 운동량 보존 법칙, 두 물체가 충돌을 하면 운동량 보존 법칙을 만족하면서 두 물체의 속도가 변하게 됩니다. 운동량 보존 법칙은 이런 법칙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M1과 M2라는 질량을 가진 물체 두 개가 서로 충돌을 합니다. 충돌을 하면은 그 속도값 V1, V2, 처음 속도값, 그 다음에 V1 prime, V2 prime, 나중 속도값, 이런 관계를 성립한다는 거예요. 더 자세한, 네, 좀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고, 충돌 전에 두 물체 사이의 상대 속도 V1, 2는 V2 빼기 V1, 어쨌든 이거하고 충돌 후 두 물체 사이의 상대 속도, 이거 prime 붙은 거는 나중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의 비를 반발계수라고 합니다. 반발계수는 1하고 쓰고 이 밑에 있는 이 식이 성립을 하게 돼요. 이거를 이 두 물체 사이의 충돌 전 상대 속도와 충돌 후 상대 속도의 비를 그냥 써보면은 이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절대값이 붙은 이유는 속도는 방향성이 있어가지고 크기 성질만 표현할 때는 속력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즉 방향이 달라졌을 때 그 방향을 이제 다 플러스로 맞춰주기 위해서, 왜냐면 반발계수에는 방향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절대값을 이렇게 씌우고 이 e는 0과 1의 값을 가져요. 항상 이 반발계수, 즉 e는 0과 1 사이의 값을 가지는데 e가 0일 때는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고 부르고, 이거 더 밑에는 나중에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더 자세한 거는 직접 찾아서 인터넷에서 찾아서 많이 나와 있으니까, 또 고등학교 물리2 교과서? 어쨌든 물리2 과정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거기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값이 1일 때는 완전 탄성 충돌 또는 탄성 충돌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때에는 계 운동 에너지가 보존된다. 그 처음 운동 에너지하고 나중 운동 에너지하고 같게 된다는 거죠. 이 값이 0과 1 사이일 때는 비탄성 충돌이라고 부르며 중요한 거는 운동 에너지는 보존되지 않고 다른 에너지로 대체된다. 다른 에너지로 대체가 됩니다. 충돌할 때 소리나 뭐 핵융합 반응 뭐 그런 거면은 빛 같은 것도 나올 거고 열 에너지 그런 것들로 이제 에너지가 방출이 되고, 그래서 운동 에너지는 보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완전 탄성 충돌일 때는 또는 탄성 충돌일 때는 이 값이 1이어서 운동 에너지가 보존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특성은 이 값이 1일 때 운동 에너지가 보존된다. 이거. 오늘은 이 특성을 이용해서 완전 탄성 충돌할 때 나중 속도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렇게 V1 prime은 이런 관계가, V2 prime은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물체 1번 물체라고 쓰고 이거의 질량은 M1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하고 처음 속도와 속력은 다르죠. V1, 나중 속도 V1 prime 이렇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2번 물체 질량은 M2로 쓰고 그 다음에 처음 속도를 V2, 나중 속도를 V2 prime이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충돌을 하기 때문에 운동량 보존 법칙을 성립하게 돼요. 운동량 보존 법칙은 이런 법칙이죠. 그리고 아까 완전 탄성 충돌은 이 반발계수 이 값이 1입니다. 그래서 충돌 전 두 물체, 이거 아니고 계의 운동에너지가 보존된다. 즉 운동에너지가 처음과 나중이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에너지 보존으로 2분의 1 M1 V1 제곱. 자, 운동에너지는 MV 2분의 1 MV 제곱이죠. 자, 이 M1은 M1짜리 1번 물체의 처음 운동에너지를 나타낸 겁니다. 1번 물체의 처음 운동에너지는 처음 속도 V1을 가지고 계산하고 그리고 질량 M1을 가지고 계산하겠죠. 그거하고 처음 2번 물체의 운동에너지 M2 V2의 제곱. 이거는 2번 물체의 처음 운동에너지입니다. 왜냐면 처음 속도 V2를 썼고 그 다음에 질량 M2를 썼기 때문에 은 2분의 1에 M1 V1 prime의 제곱 더하기 더하기 M2 V2 prime의 제곱. 자, 이거는 M1 V1 prime이니까 M1짜리 질량을 가지는 1번 물체, 1번 물체의 V1 prime, 나중 속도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M2 V2 prime, M2를 질량으로 가지는 2번 물체의 나중 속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2번 물체의 나중 운동 에너지, 1번 물체의 나중 운동 에너지 이 두 개의 합은 1번 물체의 처음 운동 에너지와 2번 물체의 처음 운동 에너지의 합과 같다. 즉, 운동 에너지가 보존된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차피 2분의 1은 다 똑같죠? 다 2분의 1이 곱해져 있죠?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줍니다. 그럼 2분의 1이 다 사라져요. 어차피 2분의 1은 상수기 때문에 저희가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자, 이제부터 이 밑에 있는 이 식이 나오도록 유도를 해볼 겁니다. 일단은 식을 변형시킬게요. 자, 오른쪽을 M1으로 묶습니다. M1 V1 빼기 V1 prime 이항을 시켜서 M2 V2 prime 빼기 V2 이렇게 만들고요. 얘는 M1 V1 제곱 빼기 V1 prime의 제곱은 M2의 V2의 제곱 빼기 V2 prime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를 운동에너지 보존 법칙에서 M1 나가고 운동에너지 보존 법칙을 변형시키면 M1 지금 운동에너지 보존 법칙이란 이거를 말하는 거죠. 이 식. 그래서 이렇게 바꾼 식을 말하는 겁니다. 이 식을 변형시킬게요. M1으로 묶고, 여러분 모두 합차 공식을 알 겁니다. 그래서 V1 빼기 V1 prime 곱하기 V1 더하기 V1 prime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그리고 M2 V2 빼기 V2 prime V2 플러스 더하기 V2 prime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제곱들이 없어지고 이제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합차 공식이라고 중학교 들어오면 배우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운동에너지 보존법, 이렇게 쓰지 말고 얘를 1식, 얘를 2식이라고 쓰게 된다면 얘는 1식을 변형시키면 여기에 이번엔 2식을 대입할 겁니다. 어디다가 대입을 하느냐? 바로 M2 곱하기 M2 곱하기 V2 prime 빼기 V2. 이거 잘못 썼네요. prime의 위치가 바뀌었어요. 정신이 없다 보니까. <laughs> 자, 이거는 여기도 잘못됐네. 여기도 prime의 위치가 바뀌었네요. prime 이렇게 되고 V2 prime의 제곱 이렇게 됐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그냥 이렇게 이항을 해보시면 제가 아까 식이 잘못됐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결론까지 왔고, 여기다가 2번 식을 대입, 잘못 썼어. <laughs> 2번 식을 변형시키면 밑에는 1번 식을 대입하면 이렇게 돼야겠죠. 이 식에다가 1번 식을 대입을 합니다. M2, V2 prime 빼기 V2는 M1, V1 prime, V1 빼기 V1 prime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떻게?
V1 빼기 V1 prime 앞에다가 M2가 아니라 M1을 곱하고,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식에 V1이 아니다, 어떻게 쓰지? 같지 않다. 같지 않다. V1 prime이라면 V1이랑 V1 prime이 같지 않다면, 이렇게 하는 이유는 V1 빼기 V1 prime을 나누려는 거죠. 그렇게 나눠보면은 V1 플러스 V 더하기 V1 prime은 V2 플러스 더하기 V2 prime이 됩니다. 자, V1이 V1 prime이 V1이랑 V1 prime이랑 같지 않다면은 V1 빼기 V1 prime은 0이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양변을 0이 아닌 두 수로 나눌 수 있다. 두 상수로 나눌 수 있다라는 성질 때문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모르는 거는 나중속도를 구하고 싶어요. 왜냐면 완전 탄성 충돌을 할 때 나중속도니까 나중속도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V1 prime은 뭐뭐라고 나타내야 합니다. V1 prime은 V2 더하기 V2 prime 더하기 V1이죠. 빼기 V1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이거를 3식이라고 하면은, 자, 1 운동량 보존 법칙에 3식을 대입한다. 이렇게 되면은 V1 prime이 사라지게 됩니다. V1 prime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M1 V1, 아, 귀찮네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자, 여기서 V1은 V1 prime은 V2 더하기 V2 prime 빼기 V1이니까 V1 prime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V2 더하기 V2 prime 빼기 V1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식을 이항해서 정리하면, 자, 이제부터 또 이항을 할 거예요. 자, 이 V끼리 묶어볼게요. V2 prime을 그냥 가만히 놓고 V2 prime, 일단은 V1으로 먼저 묶을게요. V1 앞에 뭐가 들어가냐면 일단 원래 있던 M1 그리고 이항해서 넘어온 M1, 네, 2M1이네요. 2M1 V1 거기다가 V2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V2는 원래 있던 M2에 V2는 M1이 빠지네요. 이거는 M1 더하기 M2의 V2 prime이 됩니다. 여기 넣다가 넣을 수 있나? 안 되네. 또 정리하면 얘를 이제 V2 prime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2 prime은 다 M 더하기 M1 더하기 M2로 나눌 수 있죠. 양변을 M1 더하기 M2 그 다음에 M2 빼기 M1 V2 더하기 M1 더하기 M2 2M1 V1 이라는 이런 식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직접 넘겨서 정리해 보시면 알 거고, 이렇게 쓴 이유는 왜 V2를 앞에 썼냐면 V1 prime하고 대칭을 시켜주기 위해서. 같은 방식으로 이거를 V1 prime은 이렇게 하지 말고 3식 하고 이번에는 V2 prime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V2 prime은 아니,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정리하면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V1 prime에 대한 식이 나와있죠. 3식 2를 대입하면, 자, V1 prime은 V2 빼기 V1 더하기 V2 prime이죠. V2 prime은 이렇게 씁니다. M1 더하기 M2, M2 빼기 M1 V2 더하기 M1 더하기 M2, 뒤에는 V1이 올 거고 얘는 M1, 2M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 이제 V1끼리 묶어보면은 M1 더하기 M2에 M1 빼기 M2가 되고, 이거는 V1 더하기 M1 더하기 M2에 2M2 2M2, 왜냐면 앞에 1이 있으면은 M1 더하기 M2가 위로 올라가면서 M1이 사라져서 2M2 V2가 됩니다. 그래서 V1 prime이 이렇게 V1과 V2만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V1 prime은 자, 다시 쓴다면 M1 더하기 M2 분의 M1 빼기 M2 V1 원래 속도 더하기 M1 더하기 M2 2M2 V2 이고 V2 prime은 M1 더하기 M2에 뒤에는 V2가 올 거고 M2 빼기 M1 이 오며 더하기 M1 M1 더하기 M2, 뒤에는 V1이 올 거고 위에는 2M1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자, 이 밑에 식이랑 완전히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얘는 지우고 끝냈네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결론적으로는 이 두 식이 완전 탄성 충돌을 할 때 나중속도, 즉 나중속도 V1 prime, V2 prime 이 처음 속도 V1과 V2 그리고 질량 M1, M2의 식으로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자, 물체 1의 1번 물체의 나중속도는 1번 물체의 처음 속도에 M1 더하기 M2 전체 질량에 M1에서 M2를 뺀 값 이고 더하기 M1, M2 전체 질량 분의 이 두 배의 두 번째 물체의 두 번째 물체의 원래 속력, 이렇게 이런 뭔가 대칭이 생깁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두 개의 <laughs> 식을 증명하는 게 오늘 동영상의 목적이었으니까 저는 다음 동영상에 이 4번 완전탄성 충돌할 때 최대 높이하고 5번 물체의 질량에 따른 최대 높이, 이렇게 두 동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위에 있는 거는 직접 읽어보시면 되고 이 문제 상황은 다음 동영상, 두 번째 동영상에서 아마 주로 다루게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완전탄성 충돌 후 최대 높이의 증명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린 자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앞으로도 자갈 응원해주세요.